안녕하세요, 바보아빠입니다. 매새하나 잘 하고 계신가요? 매일 새로운 일 하나씩 하기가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추운 날에도 매새 하나를 실천하기 위해서 저는 오늘 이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왜 제가 바보아빠인가, 바보아빠라는 필명을 쓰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바보아빠의 바보, 그 바보, 바보 천치할 때의 바보, 그리고 딸 바보, 뭐 아들 바보 할 때의 바보 맞습니다. 예전에 동네에 살면 동네 바보들 한 명씩 있죠. 제가 그 바보같이 느껴질 때가 참 많아서 어, 바보 아빠라는 필명을 쓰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왜 이런 바보 같은 느낌이 들 것인가? 생각해보면 우리가 제일 저 본인이 바보 같다는 느낌이 드는 것은 바로 소중한 무엇, 소중한 누군가를 잃었을 때 가장 바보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돌아가신 부모님에 대해서 잘못한 과거, 헤어진 연인에 대한 그리움, 예전 같지 않은 돈독함이 느껴지고 점점 거리가 느껴지는 친구들, 그런 상실감이 느꼈을 때 왜 내가 이렇게 바보같이 살까? 왜 나는 이렇게 바보일까? 하는 느낌이 드는 것이죠. 노래 있지 않습니까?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그런 노래 가사처럼 우리는 무언가를 상실했을 때의 공허함으로 왜 이리 내가 바보처럼 살까? 하며 한탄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들 인생은 어, 우리 학창시절의 그 영어 문법처럼 should have 피피, 뭐뭐 했어야 했는데 못했다, 뭐뭐 하지 말았어야 됐는데 했다는 그런 후회와 반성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래서 참 바보 같다는 생각을 했고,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또 하게 되는 제 모습이 참 바보 같다는 생각에 어렸을 때부터 바보 아빠라는 필명을 쓴 겁니다. 학창시절이나 사회에 진출해서 정말 경주마처럼 앞만 보고 우리는 달려갑니다. 그렇게 달려가다 보면 뭔가 분명히 놓치고 수많은 것들에 후회하게 되는 것이죠. 때론 이른 후회와 어, 요새 현타라고 하죠. 현실 자각 타임으로 인해서 본인의 인생을 바꾸고 어떤 새로운 길로 가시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의 어른들은 그냥 현실의 굴레에 순종하면서 그냥 사는 대로 살게 됩니다.
그 모습이 너무 바보 같고 그렇게 살지 않고자 하는 반대급부의 그런 모습으로 제 의지로 필명도 바보 아빠를 쓰게 된 겁니다. 어제보다 더 나은 본인이 되느냐, 아니면 조금은 발전된 덜 바보다운 제가 되고자 오늘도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여러분들 자신에 달린 걸 겁니다. 그래서 저는 덜 바보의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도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장소, 새로운 공간을 가고 글을 쓰고 새로운 배움을 추구합니다. 매새하나 감사합니다.